안녕하세요.
날씨가 희한하다.
아, 그러니까 날씨가 어제, 어제부터, 어제도 진짜 사람이 없었어요.
미세먼지 어, 그리고 다리
아, 나도 근데 좀, 저, 좀 걸어 다니는 걸 습관화하긴 해야 되는데. 백이라고 돼 있네요.
안에 있는 거랑 크면은 아직도
근데 서울까지 가면 거기서 이불, 아, 커버만?
음,
응.
거기 가면 이제 그거를 들고 올 수 없잖아요. 근데 택배를 또 해야 돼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그 니트가 거기도 잘못 가면 막 걸려. <laughs> 니트 옷이 망가져, 니트. 여기다가 이렇게 펴놓고 다 놓으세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나도 프로를 알아야겠다 해서 공부를 해봤어. 왜 이렇게 요런 싸늘한지. 그럴 이유가 있더라고요. 왜 뭔데? 그 국방부에서 얘 때문에 너무 많은 희생을 치렀어. 얘가 국방부 홍보대사로 오기로 하고 이제 군대를 하기로 한 거야. 아, 그래서 막 한국에도 못 들어오게 하고. 어, 어울리세요. 근데 걔 진짜 어울린다. 기장도 괜찮고 너무 이쁜 것 같아.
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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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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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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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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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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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